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또 한번 이제 표현 한번 익혀보실까요? 차갑고 도도한 인상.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인상 어떠세요? <laughs> Lovely한 인상이십니까? 아, 그러시길 바라고요. 자, 차갑고 도도한 인상. 아, 인상은 뭐더라? 알듯 알듯합니다. 도도한 이거는 뭐더라? 그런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Cold and aloof demeanor. 어, 인상 그러면 impression 아닌가? 맞습니다. 그것도 impression도 인상입니다. 그래서 first impression, 첫인상. 이런데 demeanor라는 단어도 인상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demeanor라는 말에는 행동, 품행 또는 표정, 이것이 demeanor라는 말이 그런 단어가 있는데요. aloof도 마찬가지입니다. aloof로 아주 냉담한, 아주 도도한, 차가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건데요. 말하자면 이제 거리감 느껴지는 이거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거리감이 느껴지는 remote한 느낌. 그래서 cold and aloof demeanor 그러면 차갑고 도도한 인상입니다. 여러분 차갑고 도도한 인상이십니까? <laughs> 요즘 같은 세상에는 조금 따뜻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세요. 평소에 차도녀, 차갑고 도도한 인상의 여자, 그런 이미지와는 달리 그녀는 수줍게 웃으면서 인사를 건넸다. 그녀의 그 차갑고 도도한 평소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그녀는 아, 인사를 건넸다. Shyly하게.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Unlike her usual cold and aloof demeanor, she smiled shyly as she said hello. 그죠? Unlike 다르게 그녀의 usual한 cold and aloof한 demeanor하고는 다르게 차도녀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와는 다르게 그녀는 shyly하게 미소를 졌습니다. 언제? As she said hello. 인사를 건넬 때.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Unlike her usual cold and aloof demeanor, she smiled shyly as she said hello. 자, 그래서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 표정, 그 뭐죠? 아, cold and aloof demeanor, cold and aloof demeanor, 차갑고 도도한 인상을 말합니다. 자, 두 번째 거 해보실까요? 그의 차갑고 냉담한 그런 도도한 인상에 에, 속지 마. 사실은 따뜻한 사람이야 할 때 그의 차갑고 냉담한 인상에 속지 마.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속지 마? 이건 어떻게 하죠? 속지 마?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Don't be fooled. 그죠? Don't be fooled. 뭐에? By his cold and aloof demeanor. 그죠? 차갑고 도도한 인상에 속지 마. 할 때 다시 Don't be fooled by his cold and aloof demeanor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표현. 나는 인상이 차갑고 도도한 사람들에게는 끌리지 않는다. 나는 거기에 끌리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 차갑고 도도한 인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는 끌리지 않는다부터 먼저.
I'm not attracted to people. 어떤 사람들? With a cold and aloof demeanor. With를 쓴다는 거. With. 다시 한번. I'm not attracted to people with a cold and aloof demeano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갑고 도도한 인상을 cold and aloof demeanor 이란 표현을 알으셨습니다. Cold and aloof demeanor. 자, 그럼 이제 기억을 더듬어서 말씀해 보세요. 평소에 그 차도녀, 그 이미지와는 달리 그녀는 수줍게 웃으면서 인사를 건넸다. 이미지, 그런 인상과는 달리. Unlike her usual cold and aloof demeanor, she smiled shyly as she said hello. 자, 두 번째, 그의 차갑고 냉담한 인상에 속지 마 라고 할 때 Don't be fooled by his cold and aloof demeanor. 마지막, 나는 인상이 차갑고 도도한 그런 인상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끌리지 않아 라고 할 때 I'm not attracted to people with a cold and aloof demeanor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차갑고 도도한 인상, cold and aloof demeanor. 자, demeanor라는 그런 단어가 사실 쉽게 쓰진 않는 건데요. demeanor라는 그런 표현 하나 익혀보시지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